안녕하세요, 구모겸TV 영겸입니다. 오늘은 침대에서 살아남기 몇 탄이지? 사 탄? 삼 탄?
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모르겠고요. 자, 오늘의 자 오늘의 주 게스트 아!
와, 와.
아, 날 먹자. <laughs> 지구 최강습 윤태 먹보짱.
야, 그거 막 물 안 가져왔잖아, 씨.
아, 괜찮아. 우린 물 참아야 돼. 우리에겐 식사권이 세 개 있어요. 물 고르면 물만 마셔야 되고, 초코파이 고르면 초코파이만 먹어야 되고, 단 하나만 먹을 수 있습니다.
잠시만.
식사권 세 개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시작. 자, 첫 번째 뚝배기. 빗나갔잖아. 아!
여기.
자, 이거 많이 아파요, 생각보다.
왜?
지금 카메라를 보시면 제 머리가 잘려 있을 텐데요. 자, 이러고 있어야 돼요. 엉덩이 체크! 아! 아! 근데 우리 이렇게 장난치다가 앞, 우리 앞을 못 봐가지고 영상 대본이 다 날라가 있으면은.
이거 대본에도 없었던 거 기억나? 알아?
요나스 요나스 말라사라밥. 죄송하고요. 아니, 이, 얘는 왜 얘는 왜 던졌지, 카피바라를?
걔만 걔 나?
야! 필살기다! 시청자들한테 콧물.
뭐 하는 거야?
아, 카메라 쏟아. 어, 카메라 놓쳤고요.
뭐 하냐? 뭐 하냐?
아! 폭행! 폭행!
니도 그때 썼었어.
논란. 논란. 아주 논란이 아주 크죠, 여러분들.
그 전편 너 계속 깼잖아.
아, 뭉개기. 아, 아, 신의 한 수다.
나 내가 그때 복수다. 그때 복수다.
괜찮겠지?
어, 괜찮아 있어.
안돼, 내 카피바라 납치해가지 마라.
<laughs> 어디 보자.
내 소중한 카피바라를.
비계 러브상시 편지 해볼까? 자, 그래서 물 마시고요. 초코파이. 어, 야야. 나눠서 먹는 거 어때? 물 아까 페트병 두 개 있었거든?
응.
내가 물 할까?
입된 거를 못 먹잖아, 나는.
아니, 두 개나, 페트병이 두 개나 있었어.
맞니? 근데 그건 불가능해.
그러면? 왜?
그거 하면은 그거는 반칙이야.
어. 아, 그래? 그러면 나는 어
자, 여러분들 제 침 먹어보실래요, 카피바라? 음. 근데 이 카피바라 완전 싸요. 이거 이거 왜 싼 줄 알아요? 한국에서는 비싼데 베트남 갔다 왔어요.
네.
베트남에서 영상 하나도 못 올렸어요.
비행기 타는 영상은 왜 한 개밖에 안 올렸냐?
아, 그거 그거 필리핀 갈 때 찍은 거.
해명, 해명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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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명해,
아, 살려주세요. 유튜브는 왜 이렇게 힘들까? 유튜브는.
해명해. 아무튼 어?
그러니 이렇게 하는 뭐, 이렇게까지 하는 걸 보고 목염 구모겸티비에 좋아요.
해명해, 해명해, 해명해 그냥.
이렇게까지 하는 윤태를 참고하면 구모겸티비에 구독 좋아요를 해주세요. 뿌이뿌이.
해명해. 아무튼 왜 영상 안 올렸어? 해명해.
넌 그냥 조용해.
해명하라고 이씨.
너 그냥 조용히 해라고.
먹고 싶고 접었는데 계속 가는 유자.
야, 돼지야.
돼지여서 뭉개기가 있다.
아, 아 진짜 먹기잖아. 날 먹지는 마. 야, 쟤.
아.
야! 아! 아! 아!
오케이. 카피발로 고세미.
안돼, 내 커피 말아야 되나. 영상이나 안 찍긴 했어. 여러분들, 제가 아주 자 일주일 전에 낳은 아 일주일 전에 낳은 아기를 계속 얘가 뺏어가요.
씨, 남자잖아, 씨.
납치해가요.
이 남자잖아, 니 자식 여자였냐?
우리 엄마가 낳아준 건데?
그건 사준 거잖아.
아니야. 얘가 제 아기를 샀다고 해요. 복수를 해줘야겠어.
아, 그럼 명치를 쳐.
야, 이거 명치 아니야! 아!
막거든요.
이게 더 아파.
왜 약하게?
죽는 것보다 아파.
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
자, 죽는 것보다 아프면 왜 죽는 건데?
어.
<laughs>
아, 늘어! 아, 늘어! 방금 여러분들 방금 보셨나요? 집안에 이러고 있어 지금.
아,
정답! 아! 아, 늘어! 쟤는 그냥 묻어.
어야, 왜 만져 이거?
아, 아, 들어, 들어.
야, 이거 썩었다고.
이게 너무 나쁘지 않나요? 우리 집 비밀번호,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어요.
너 바뀌었, 너 바꿨잖아.
그래도 예전에 알고 있었잖아. 우리 집 비밀번호. 뿌이 뿌이.
너 그때 아, 너 바꿨지.
아! 아, 들어, 들어. 아, 예. 근데 이렇게 영상에서 싸우는 거 나오면 우리 논란 생길 수도.
그건 지워.
싫어.
왜?
내 맘이거든.
논란 생기면 날아가면?
그래도 그래도 괜찮지 않아.
날아가다가 만약에 조, 구독자 영 명 돼가지고 좋아요수도 영, 연계되는.
음, 이 영상을 안 본. 야야 예를 들어 쇼츠 보고 이거 나눔합니다. 나눔합니다. 댓글 쓰고 좋아요만 누르고 구독만 누르고 치는 사람들도 있잖아.
아, 근데 나눠하면서 안, 안 죽는 거 그냥 사기.
요나 소다 팝, 말를 소다 팝.
자, 땡겨.
자, 오.
<laughs> 뭐?
야, 근데 그거 알아? 우리의 유일한 아이템이 핸드폰이 어디 있더라?
아, 나 있어. 여기다 <laughs> 올려놔뒀어. 난
근데 그거 보면 탈락이에요. 야, 그거 식사권을 써야지 쇼츠 한 번이야.
그런 거 없어. 아, 그래?
식사권을 써야지 쇼츠 한 번이나 동영상 한 번이야. 근데 쇼츠 한 번은 너무 좀 그런가?
어, 그래. 쇼츠는 그냥
그 대신 동영상은 한 편.
쇼츠는 얼마까지 할까?
그러면은 시청자들이 재미가 없어서 너 팬이 줄어들겠지. 자, 저 식사권 한 개 쓰겠습니다.
네요. 님,
똥 먹고 와야겠다. 배고프다.
저 식사 하겠습니다.
야, 야, 그러면은 재미 되잖아. 이럴 때는 정지할게요.
야, 야, 초,
채널. 자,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람지롱 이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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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잼이라고요? 저도 압니다. 야, 오 초 안에 안 올라오면 탈락. 오, 사, 삼. 똥이 마렵다고 해도 침대에서 싸야 돼.
야, 그거 아니지.
그러면 식사권 하나 쓰든가. 근데 좀 똥도 먹어야죠.
왜 못하겠다.
와, 아쉽게도 한 명 탈락. 가버리고 가네. 정답! 윤태는 똥이 마렵군.
뭐.
잠시만요. 저 방금 전에 식사권을 썼는데 방금 전에 제가 실수로 이걸 안 눌러서 녹화 대본이 다 날라갔거든요. 그래서 안녕.